한국산 공대공 공대지 공개하자 중국 기점. KF 이십일 세계 최강 실사격 무장 활공. 천이백 킬로미터 독침 국산 미사일 연속 발사. 군 전투기 보유대수 배치기지 어떻게 되나 KF 이십일 보라매는 강릉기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KF 이십일 보라매가 최근 북한과 가까운 공군 강릉기지에 배치될 것으로 알려져 군 안팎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각 전투비행단의 새 전투기 수용 규모 등 여러 요소를 고려할 때 강릉 전투비행단 십팔 점 비가 유력하다는 관측이다. 특히 KF 이십일의 강릉기지 배치는 에프 오가 현재 공군에서 맡는 역할을 고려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다. 강릉기지는 현재 에프 오 기지로 활용되고 있다. 에프 오는 도입 사십 년이 넘은 노후 기종으로 다른 최첨단 항공기들과 비교해 비행 준비에 드는 시간이 짧은 덕분에 신속한 이륙 및 공중 대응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 북한과 가까운 강릉기지에 배치돼 있다. KF 이십일의 블록 일 물량은 공대지, 항공기에서 발사돼 적 육상 목표물을 파괴하는 미사일, 미사일을 제외하고 공대공, 항공기에서 발사돼 적 항공기를 격추시키는 미사일, 무장이 장착 가능한 상태에서 실전 배치될 예정이다. 이에 남부의 후방 지역에 배치할 경우 유사시 KF 이십일의 공대공 역량을 즉각적으로 활용할 여지가 적어진다. 따라서 공군의 최전방 기지 중 하나인 강릉기지에 배치해 유사시 북한 항공전력의 공중 도발에 초기 대응하는 역할을 맡기는 쪽이 효과적이다. KF 이십일은 개발 단계에 따라 블록 일, 블록 이, 블록 삼로 나뉘며 각각 사양이 다른데 블록 일에는 공대지미사일 장착이 어렵다. 일. 개요 엠비대 미티어 공대공 미사일을 만든 엠비대 독일 지부와 칼 구스타프 무반동포를 만든 사브 보포스 다이나믹스에서 각각의 지분을 출자해서 만든 회사인 타우러스 시스템즈에서 제작했다. 사거리가 오백 킬로미터 이상으로서 적의 지상, 항공 요격부대의 작전 범위 밖에서 안전하게 운용할 수 있다. 독일 공군의 토네이도 아이디에스와 스웨덴 공군의 제이에스 삼십구 그리펜, 스페인 항공우주군의 에프에이 십팔과 유로파이터 타이푼, 대한민국 공군의 에프 십오 케이를 통해 운용 중이다.
스라머보다 한 체급 더 큰 미사일이다. 크기뿐만 아니라 중량, 파괴력, 사거리, 비행 성능 등의 측면에서도 스라머나 제이에스엠에 비해 개선된 형태이며 그만큼 더 위력도 크다. 또한 내부에 다양한 종류의 탄두를 탑재 가능하고 메피스토라는 별칭의 이중 탄두를 탑재하여 지하시설 관통 임무도 수행할 수 있다. 앞부분에 배치된 성형작약탄이 먼저 폭발해 구멍을 뚫고 후방의 긴 관통자형 탄두가 더 밀고 들어가서 폭발하는 방식. 철근 콘크리트 오 미터 이상을 관통한다고 하며 이는 오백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 메피스토 탄두로 이 톤 지비유 이십팔와 맞먹는 관통력을 발휘한다는 의미다. 다만 타우러스의 구조물 관통 성능은 성형작약탄에 크게 의존하기 때문에 일반 토사에 대한 관통력도 오 미터 정도로 큰 차이가 없다. 지비유 이십팔은 일반 토사라면 삼십 미터 정도를 관통할 수 있으므로 그냥 땅 속 깊숙이 만든 지하구조물에는 덜 효율적이라는 의미. 하지만 땅 깊숙이 만들어진 특수시설이 아닌 적당한 하드 타겟을 보다 손쉽게 격파할 수 있으므로 전체적인 타격 전력의 효율을 높일 수 있다. 유도 방식은 지피에스, 아이엔에스, 관성 유도장치, 터컴, 지형대조항법 등을 복합적으로 이용한다. 타컴 단독보다 입력 정보가 단순하고 지피에스 교란에도 영향을 덜 받는 등의 장점을 갖는다. 그리고 표적 명중 직전에는 적외선 카메라 유도까지 함으로 정확성이 매우 높다. 이천십 년 시월 팔일 국회 국방위원회에 따르면 대한민국 공군은 북한의 주요 전략표적 공격을 위한 지상, 수상, 수중, 공중 발사형 미사일 전력을 확충할 필요성이 생겼다. 처음에는 보잉 에프 십오 케이에 장착할 순항미사일로 생산이 중단된 스라머 대신 록히드 마틴 아음 백오십팔 제이에스엠을 수입하려고 했다. 일. 합동참모본부는 이천삼 년 칠월 사거리 삼백칠십 킬로미터 이상인 제이에스엠 이백육십 발, 일 차 백칠십 발, 이 차 구십 발을 이천십이 년까지 이천삼십팔억 원에 구입키로 결정했었다. 그러나 여러가지 기술적 문제로 인해 미국에서 수출 승인이 나지 않아 일정이 계속 지연되었다.
그래서 대체품을 찾기 위해서 눈을 돌리다 튀어나온 것이 타우러스 미사일이었다. 제이에스엠이 여전히 개발을 완료하지 못한 반면 타우러스는 이미 스페인과 독일 등이 수백 기를 도입한 바 있는 현용 무기다. 초기에는 제이에스엠보다 발단 가격이 이, 삼 배 비싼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 이 점에서 군 당국은 타우러스를 도입할 경우 확보 수량이 제이에스엠보다 적은 백 발 미만에 그치고 공대지 유도탄 몫으로 할당된 북한 내 핵심 표적 이백오십여 개를 무력화하는 데 부족할 것으로 판단하여 그동안 결정이 지연되어 왔다. 그러나 도입 결정이 지연되고 제이에스엠의 가격도 상승하여 타우러스와 큰 차이가 없을 정도가 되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십구일 제육십칠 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서 타우러스를 수의계약 방식으로 확보하는 방안이 승인되어 도입이 공식화되었다. 그리고 십일월 이십칠일 군 당국은 타우러스 이백 발을 총 오천억 원 예산으로 이천십오 년부터 순차 도입하기로 계약 완료했다고 발표했다. 군 당국은 향후 타우러스와 동급의 국산 공대지 순항미사일을 자체 개발할 것이며 이천십팔 년 실전 배치가 목표라고 밝혔다. 타우러스 제작사에 따르면 한국군과의 공동 개발로 공군뿐 아니라 육해군도 같이 쓰는 타우러스 개량형 미사일 개발이 목표라고 한다. 이는 타우러스 미사일의 제작사 측에서 관련 기술의 이전을 포함하는 계약 조건에 동의한 것을 바탕으로 추진될 예정이다. 군 당국은 타우러스 미사일의 개발, 제작에 적용된 다수의 첨단 기술, 특히 타콘보다 단순화되고 지피에스 교란에 방해받지 않는 복합 유도장치, 그리고 지하관통 기능을 갖춘 다중탄두 등의 높은 기대를 갖고 있다. 이들 모두 한국군의 국산 순항미사일 현무 마이너스 삼분의 개량, 기술적 한계 극복에 큰 기여를 할 수 있는 요소들이기 때문이다. 즉 굳이 따로 국산 공대지 미사일을 개발하지 않고 계속 타우러스를 사다 써도 여전히 저 기술들은 쓸모가 있다는 말. 타우러스 제작사 측에서 협조적으로 나오는 사정은 있다. 에어버스 에이 삼백의 사례처럼 판매 활로를 찾기 어려워 한국 판매를 통해 활로를 개척할 의도인 것. 이천십사 년 오월 십삼일 타우러스 제작사가 한국에 사무소를 열었다. 이 향후 도입 업무와 한국산 순항미사일 개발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한다.
이천십오 년 칠월 팔일자의 타우러스 순항미사일을 공군 에프 십오 케이의 전폭기에 장착, 탑재하는 모습을 담은 사진이 실렸다. 해당 기사는 타우러스 장착용 스탠드를 공군 군수사령부 팔십일 항공정비창 제작하여 시험하였다는 내용으로 장착 시험용이기 때문에 파란색 라벨의 훈련탄을 사용하였다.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팔일 경기도 승진훈련장에서 열린 통합화력 시범훈련에서도 전시 모형이 등장하여 박근혜 대통령 등 주요 참석자들에게 소개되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자에 따르면 엑스 이천십오에 참석한 타우러스 사측은 기존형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형보다 다소 축소된 사거리 사백 킬로미터급의 축소형을 개발 중이라고 밝혔다. 사거리와 탑재 중량은 다소 적어지되 지피에스 jamming에서도 정밀 타격이 가능한 복합 유도 장치, 지하 관통 등 타우러스의 고유한 장점들은 그대로 발휘될 수 있다는 설명이다. 축소 보급형이다. 이 경우 에프 십오 케이 오십구 대로 한정되어 있는 타우러스의 탑재 발사 수단이 에프 오십이나 에프 십육을 비롯한 중소형 전투기는 물론 지상 발사 차량이나 군함 등으로 보다 다양화될 것으로 기대된다. 아덱스 이천십구에서 케프엑스에 장착되는 차세대 공대지 순항 미사일이 공개되었다. 또한 향후 제이에스엠이나 알에스엠 같은 형태에 대한 미사일로도 개량될 수 있다는 떡밥도 나왔다. 한 밀리돔 유저가 엘아이지 넥손 측에 문의해본 결과 돈만 주어진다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했다고. 댓글 참조. 이천십육 년 유월 일일 공군 십일 전투비행단의 항공기정비대대에서 타우러스의 훈련탄을 에프 십오 케이에 탑재하는 훈련을 처음으로 실시했다. 이천십육 년 팔월 구일 미국으로부터 그동안 지연되어 온 타우러스의 군용 지피에스 수신장비 수출이 승인되었다는 보도가 전해졌다. 이에 따라 초도분 수십 발이 독일 현지에서 생산, 출발하여 두세 개월 후에 한국에 도착 및 실전 배치가 가능해질 전망이다. 이천십육 년 팔월 십오일 에 따르면 타우러스가 북한이 상당한 위협을 느끼고 있는 무기체계 중 하나로 북한이 독일 내부의 분쟁국 대상 무기 판매 규제 조항을 거론하며 판매를 중단하라고 외무성 성명을 발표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사일 미국 의소리 방송에 보도된 바에 따르면 북한이 한국에 대한 독일의 장거리 공대지유도미사일 타우러스 판매를 불법이라며 비난한 것에 독일이 북한의 주장을 반박하였다.
이천십육 년 시월 십사일 독일에서 인도식을 가졌다. 그리고 첫 인도분 사십여 발이 한국에 도착한 것으로 전해지며 십이월 오일 부산항에 도착해 이튿날 대구 케이투 공군기지로 옮겨진 것으로 보고 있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이일 공군 제십일 전투 비행단에서 공군참모총장 주관으로 타우러스 전력화 행사를 가졌다. 미사일에 새겨진 한자는 침과대단, 침과대단, 창을 베고 자며 아침을 기다린다. 으로 항상 전투태세를 갖추고 있는 군인의 자세를 의미한다. 이천십칠 년 사월 타우러스 이 차분 아흔 발 도입이 결정되었다. 일 차분 백칠십 발과 합쳐 이백육십 발을 도입할 예정이다. 이천십칠 년 칠월 오일 합참은 북한이 아이씨비엠이라고 주장하는 화성 십사 호 탄도미사일의 시험 발사, 다음날 타우러스의 시험 발사 및 명중 장면을 공개했다. 이천십칠 년 구월 십이일 최초의 실사격에 성공했다. 실사격 테스트 현장에서 제작사인 독일의 타우러스 시스템즈 관계자와 타우러스 미사일을 에프 십오 케이에 장착하는 데 관여한 미국의 보잉사 관계자 등이 함께 지켜봤다고 한다. 본래 유월 즈음에 실사격 훈련을 실시할 계획이었는데 사격장 인근에 괭이 갈매기들이 둥지를 지었기에 이들이 번식을 끝내고 나갈 때까지 기다리다 보니 훈련도 지연되었다는 후문. 공교롭게도 실사격 훈련을 할 때 즈음 북한의 육 차 핵실험이 있었고 결과적으로는 타우러스 미사일의 군사적 가치를 부각시키는데 적절한 시기에 훈련이 실시된 셈이 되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이일자에 타우러스 도입에도 비리가 있다는 기사가 떴다. 내용을 요약하면 스톰 섀도우를 자격 미달인 것처럼 허위로 기재해 타우러스를 수의계약으로 도입하는 과정에서 절충교역률이 낮아지는 등 손해를 봤다는 것이다. 다만 스톰 섀도우가 훌륭한 동급 무기체계임은 맞지만 군의 로시가 완전히 공개되지 않은 상황에서 진상을 파악하기는 힘들다. 타우러스 도입 과정에서 anti-spoofing을 비롯해 소소한 개량, 적극적인 기술 이전 제한 등이 있었다는 이야기들을 종합해봤을 때 이철희 의원의 주장을 일방적으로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다. 이천십팔 년 이월 한국군이 타우러스 구십여 발 도입 계약을 공식 체결하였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순차적으로 도입하였다.